안녕하세요. 신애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첫 사연을 들고 왔어요. 이번 사연은 익명으로 왔어요. 그럼 사연 들으러 가봐요. 안녕하세요. 사연 보내봅니다. 저는 A가 고민이에요. 친구들을 괴롭혀, 괴롭혀서 고민인데요. 친한 친구들을 싸우게 만들고 항상 거짓말을 해요. 자랑해요. 그리고 친구들의 뒷담을 까요. 아무튼 빡쳐요. 걔랑 절교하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사연 잘 들었습니다. 음, 그럼 제 생각에는 그 친구와 조금씩 멀어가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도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신애 라디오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